나의 눈.
여러분 반갑습니다. 길치 목사의 신앙의 길찾기 여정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어, 부자 되는 것이 어, 나쁜 것인가요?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이것은 꼭 부자뿐만이 아니라 어쩌면 높은 지위를 갖는 것, 어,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나쁜 것이냐, 잘못된 것이냐 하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어, 이런 질문은 성경을 내가 제대로 읽었다라고 한다면 어, 반드시 나와야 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 심령이 이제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라고 하고 어, 부자 되는 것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부자가 나쁜 것이고 또 높은 지위를 갖는 것, 어, 이 땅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그러면 나쁜 것이냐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 것은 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어, 부자가 된다는 것, 어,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그러면 돈이 나쁜 거냐라고 할 때 어떻습니까? 어, 성경대로 우리가 어, 예수님이 돈을 부정했으니까 우리도 돈이 나쁜 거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 우리가 한번 그대로 살아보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힘듭니까? 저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참 돈은 나쁜 것이다 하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돈 없으면 죽잖아요. 돈이 얼마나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것이고 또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이 질문해줬던 그 형도 돈 없으니까 내가 법대로 살 수도 없겠더라. 돈 없으니까 남도 도와줄 수도 없겠더라. 돈 없으니까 내 가족도 못 지키고 내 자녀도 못 지킨다. 돈이 얼마나 소중한 건데 이 돈을 성도님들이 또 돈을 얼마나 힘들게 버는데 이 돈을 무조건 부정하라고 할 수 있는 거냐 라고 하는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삶의 중요한 수단이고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요다라고 할 때 이것은 옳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성경이 이 돈을 자꾸 부정하는 말들을 하느냐 할 때 그 차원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이 중요한 삶의 수단이고 필요이다. 이 삶의 수단과 필요되는 것을 부정하거나 돈이 무조건 나쁘다고 하면 안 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돈이 삶의 목적이냐 라고 했을 때 그것이 아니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어, 돈을 이제 집착하는 것들을 부정하고 돈이 삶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성경의 말씀들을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성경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의식주를 더하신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때 이 말씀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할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어, 그러니까 얼나죠. 얼에나 참나, 어, 참나 내 안에 성령이나 하나님의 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할 때 이것을 어, 몸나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의식주, 몸의 나를 만족시키는 것들을 한다 할 때 어, 그래, 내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나의 이 얼나의 삶을, 영적인 나의 삶을 추구하자. 그러면 하나님이 내 의식주를 책임질 거야 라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삶의 우선순위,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 할 때 삶의 목적은 그의 나라, 그의 얼나를 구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지, 어, 이것만 구하면 의식주를 다 해결해 준다라는 뜻이 아니란 거예요. 이것은 삶의 목적의 우선순위에 대한 것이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게 삶의 목적이다 이다란 말이에요. 정말 내 속에 참나를 찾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라는 뜻이지, 이 몸나의 삶을 추구할 필요도 없고 이거는 그냥 주어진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의식주를 위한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란 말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래서 다석 유영모 선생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비상시의 말씀이지, 이 진리를 위해서, 진리를 위해 온전한 하늘의 비상소집을 받고 활동하는 예수님의 비상시의 말씀이지, 이것을 평상시의 말씀으로 오해하고 의식주를 구하지 않는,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예수님 당시의 그 비상시이고, 평상시 이십일 세기 사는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열심히 직장을 구해서 땀 흘리며 의식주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비상시 때, 예수님께서 비상시 때 이렇게 하신 것이, 오늘날은 직장을 구해서 땀을 흘리고 의식주를 구하는 이 삶 또한 어, 중요한 삶이고, 이것을 복거라는 표현을 써서 어, 정말 복된 삶, 이 의식주를 구하는 이 직장의 그 삶 속에서도 또한 하나님의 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이것조차 중요한 삶이다라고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들어가는 것이 그 낙타가 이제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하는 말씀은 어, 이 돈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닌데 어, 돈을 유용하게 쓰면 어떻게 됩니까? 다섯 유형모가 존경했던 톨스토이, 톨스토이가 어, 부활의 인세를 가지고 어, 수만 명, 수만 명의 생명을 어, 이제 처형당하기에 임박한 수만 명의 생명을 이주하는데 이 부활의 인세가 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유용하게 쓰면 생명을 구하는 일에도 쓰일 수 있는데 그 돈이 삶의 목적이 되고 집착이 될 때, 어, 이게 나쁘게 사용될 때를 말한 거예요. 나쁘게 사용될 때 어떻게 됩니까? 향락에 빠지기 쉽고 어, 게으름에, 게으름에 빠지기 쉽고 또한 교만에 빠지기 쉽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뭡니까? 세상을 사랑하게 된다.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것을 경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 세상을 사랑하게 될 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에 어렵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이런 말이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고 세상을 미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다가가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고 세상을 미워한 자에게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은 다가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성인들이 어, 이 세상의 허물을 보잖아요. 이 세상의 허물을 보고 또 이 땅의 생로병사를 보면서 나서 늙고 병들어 죽는 이 인생을 보면서 나는 누구일까? 난 누구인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될까? 그저 이 세상을 결국에는 생로병사의 삶을 마감하는데 어떤 삶이 진정한 의미 있는 삶일까를 고민하잖아요. 이 모든 출발이 세상을 미워하는 데서 출발됐다는 거예요. 어, 전도서에서, 전도서에도 솔로몬이 그러잖아요. 정말 이 세상이 참으로 헛되다.
그것을 깨달을 때 그렇다면 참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 정말 인생의 참된 목적은 무엇일까를 구하는 것처럼 세상을 사랑하고 이 세상의 향락에 빠져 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은 정말 이 인생의 참된 목적인 그 하나님, 참나를 구하지 않게 된다라는 말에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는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삶의 목적은 음, 얼나로 거듭나는 거예요. 몸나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얼나로 거듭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 이것이 나를 아는 것이고 삶의 참된 목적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참 근데 오늘날 이 시대가 참 악한 것이 돈을 삶의 목적으로 삼지 않아요. 집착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냥 수단이고 필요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그저 부자 꼭 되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냥 평범하게 살려고 해요. 그런데도 참 죽을 만큼 일해야 된다는 세상이란 거예요. 참 세상이 너무 악해졌잖아요. 정말 이런 이십일 세기에서 신앙을 한다는 것이 때로는 융통성도 필요하고 이 비상시의 말씀을 오늘 이십일 세기 평상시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더 너무나 중요한 것 같고, 예수님은 또 뭡니까? 자녀도 없었잖아요. 결혼도 안 했잖아요. 그런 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또 목회자로 산다는 것이 어떠한 만큼의 것들을 적용해 나가야 될지 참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런 좋은 질문들 때문에 어, 앞으로 또 이제 시즌 쓰리를 어, 기획하게 됐습니다. 이제 시즌 쓰리에서는 어, 이런 주제로 해보려고 해요. 하필 그러면 하필 예수님께 어, 물어보는 어, 참 행복의 길, 참 삶의 길이죠. 그러면 예수님 어떻게 살아야 될, 되는 행복의 길입니까? 라는 것을 하필 예수님께 한번 물어보고 그것을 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길치 목사와 함께 신앙의 길찾기 여정을 함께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눈물을 거두신.